안녕하세요. 오월 삼십일 주식봉봉입니다. 저희들이 매매한 종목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멕아이씨에스 오늘 저희들 매매했습니다. 음, 저는 오늘 동종목을 매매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어, 사천삼백오십 원하고 예, 사천삼백 원, 그리고 최저점 여기 이 사천이백이십 원하고 이백 원하고 이쪽 라인 걸어놨는데, 예, 찍기만 찍고 저 매수가 안 됐네요. 그래서 일단 보시면 음, 예, 찍고, 예, 여기서 요렇게 하락할 때, 예, 저희들이 걸어가지고 매수가 되고, 예, 그 다음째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뭐 육백 원, 예, 육백 원부터 분할 매도해서, 예, 매매 마무리하고 끝냈습니다. 그리고 한 종목 <laughs> 노렸는데 종목 이거 원래는 매수 타점이 왔는데 제가 조금 더 싸게 살락하다가 매수가 안 되고 급등해 가지고 브이아이가 나와버렸어요. 그래서 좀 아쉽게 놓쳤습니다. 상신, 상신 브레이크 이거 노렸었는데, 예, 이쪽 라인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탔었는데 제가 이거를 밥을 먹고 왔는데 걸어놓고 이제 밥을 먹고 왔는데 식사하러 안 갔으면 이 횡보 탈 때 매수가를 좀 높여서 상향해서 했을 수도 있고 아쉽네요. 사천칠백 원대에서 그냥 샀어야 되는데, 예, 삼천칠백 원대에서 그냥 샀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. 그래서 이래 급등해서 브이아이가 나와버렸습니다. 근데 이 동종목은 좀 놓쳤습니다. 예, 그냥 대충 사서 이게 뭐 낙, 저 일부러 고의적으로 눌렀는 거죠. 눌렀다가 이제 한번 끌어올렸는데 뭐 요렇게 마무리 되는 겁니다. 상신 브레이크는 또 빠졌다가 뭐 반등했다 졸졸졸 빠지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뭐 시, 시황은 오늘 특별히 할 게 없네요. 그죠? 어, 전일 어, 미장 <clears throat> 미국장 전일 쉬었는데 다우존스가 장대 양봉 일 퍼센트, 나스닥이 이 퍼센트대 예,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나라도 뭐, 예, 우리나라 지금 박스권 만들었습니다. 박스권 만들어 가지고 시황은 뭐 특별히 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내일 만약에, 예, 종목 뭐 분석이나 매매한 종목이 있다면 그렇게 하면서 시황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시황은 특별히 뭐 할 게 없네요. 그죠? 예. 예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예. 오후장 마무리 잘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